니켈 관련주 어, 봅시다. 자, 이차전지 관련주죠. 어, 세아 아, 특수강 어, 통과. 이지트로닉 어, 얘 한 만 천 원대에서 한번 관심 가져보면 어떨까 보는데 한번 재무구조 한번 볼게요. 자, 프리미엄에 사백삼, 어, 삼백팔십일 퍼센트 붙어 있고요. 천이백팔십이억짜리 통과. 아, 통과. 아, 아무리 차트가 이뻐도 재무가 아니면 꽝. 자, LX인터내셔널 통과. 아, LG에너지솔루션, 어, 외국인들이 많이 담고 있죠? 음, 통과. 올라가서 통과. 내 거 아니야. 현대비앤지스틸 앞에서 많이 해먹었죠? 통과. 포스코인터내셔널 통과. 유에스티 얘 이뻐 보이네요. 어, 한번 재무 한번 들어가서 볼까요? 어. 환기 종목, 어, 실적은, 어, 일 분기 흑자인데 얘 뭐, 어, 안 낸 것 같아요. 어, 프리미엄 사십이 퍼센트. 프리미엄은 적당이고 얘 내가 보기에는, 어, 서류 제출을 미제출한 것 같은데 한번 봅시다. 한번 무슨 이유로 환기 들어갔는지. 어, 소수계좌. 자, 이, 이거는 환기는 여러분 속임수야. 음, 속임수니까 얘 이십일선 쌍바닥을 하나 만들어 줄 것 같네. 얘 유에스티 관심 있게 봐야 되겠네요. 쌍바닥 만들고 한 요 정도 선에서, 어, 이천오백 원대에서 한번, 어, 관심을 가지면 괜찮을 것 같네요. 이거 매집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어. 유에스티 니켈 관련 중에서 유에스티 대한금속, 어, 관심 가져야 되겠죠. 재무 한번 한번 볼게요. 프리미엄 칠십 퍼센트, 어, 천이백억짜리 실적 올해 잘 나오고 있네요. 대한금속 관심 가져야 된다, 안 가져야 된다? 가져야 된다. 어디? 여기 삼천백오십 원 이쪽에서, 어, 삼천 한 삼천백오십 원이니까 삼천이백 원에서 삼천오백 원 사이 한번 타이밍 한번 노려보면 괜찮을 것 같네요. 아, 이거 뭐다? 매집이, 에, 가능성이 높다. 대한금속, 포스코홀딩스 너무 무겁죠? 어, 통과하자고. 삼화전자 얘도 매집 분위기가 보여요. 어. 재무구조 한번 들어가서 봅시다. 자산 대비 백칠십일 퍼센트 붙어있고 삼백사십구억짜리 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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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과. 티플렉스 통과. 자, 니켈은, 어, 별표 하나만 그려. 어, 별표 하나만 그리고, 자, 어, 유에스티하고 대한금속만 여러분들 관심 있게 봐. 어?